아야 돼요. 진짜 할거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너무 바쁘다. 합창회도 있고 이번에. 아, 얘들 오늘은 진짜 임팩트 있게 해야 돼. 뭐 시간 여행 컨셉 같은 거 없어? 아 몰라 시간 너무 없어 어떡하냐? 아 너무 어려운데. 일단 방송 장비부터 확인하자. 그래. 이왕국까까 음... 일단 이거 한번 해볼까? 있는. 여어두 여기 두개지 어? 여기 있지 여기 는 여기 두개있어 여기 두는기두개무는는거고네 이상한 여자 여기 여기. 여기 여기 여기. 여기 거야? 어! 어! 어, 어! 어! 여기 쏘인이다. 어! 어! 어, 어! 어, 여기 야 어, 여기 쏘이다 여기 이다 여기 쏘이다 여기 쏘이다 여기 이다 여기 다 여기 쏘인이아 여기 여기 쏘인이다. 여이다여이 여기 는 지금 다여이에요 아 그래서 이렇게 진짜... 한장 근데 이거 뒤집어지는 거 아니지? 어 안돼요! 근데 원래는 보기나한 건데 떨어지라는 센으로 거꾸로 매달렸어요 음 근데 제 아저씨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러 같이 사진 한번 찍어 드릴 수 있어요? 어내 사진 찍어 게사어요 아, 자 하나 둘셋